안 했으면 뛰었어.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아, 솔직히 애쉬 좀 잘했는데 그때.
얘네들 다른 애들이지.
어, 여기는 나 시메트랄래. 여기는 결계 칠래.
그래, 결계쳐. 아니, 너무 쓸데없잖아. 이게 하나만 보고 귀엽긴 하더라. 아, 아 그래? 제목 없음이라고 보길래 뭘 보내는 건지 했네. 오리사의 딜러 연습용 계정이. 아, 야타. 오리사, 야, 오리사 중요해. 아까 봤잖아.
우리 사 개꿀잼 낙사시킬 때만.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필살기라니까 이게 진짜 상대방이
어, 뭐야, 오리사 버프 됐구나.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이거 빨라졌네.
적의 공격까지
우리의 필살기라니까 이거는. 질상대한테도 이
아니 근데 이, 그 사드로 이겼을 때 가장 좋은 좋을 기분이 전판처럼 이겼을 때? 존나 족보만 밀었는데 사드로 역전해.
전판은 애들이 잘했다고. 그리고 뭐냐 수, 애들이 잘한다고 보니까
전판이면 진짜 상대 멘탈 오지게 나가.
응, 나가 나가 저 진짜 나가.
다 이긴
저렇게 하면은 존나 아 존나 잘 막았다 이러고 있을 텐데요.
이거 오리사 버프 된 거야 이거?
안 됐음.
어, 안 됐는데 이렇게 빠르다고?
순간이동기 가동.
길 걸어 다녔겠지 뭐.
빠르게 움직여요.
존나 빠른데 이거.
아, 왜 왜 왜 타 라인이 그거 왜 타? 아, 어, 화강.
라인 맥크리
쟤네 이제 조합 보고 당황했을 거라고. 야, 솜브라 있다.
솜브라 바로 쫓아내.
아, 좆됐다 이거. 끌게.
빛의 속도로 쫓아. 아, 나 왜 눈
이걸 아무것도 못하죠?
방벽 제대로 깔아. 다시 자리 잡았어. 자리 잡았어.
라인 내려가요 라인.
끌게. 맥크리 끌었어. 맥크리 필. 야, 이 개새끼야.
내 섬광만 섬난 존나네.
야, 우리 라인. 오케이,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아, 나 이거 자는 거 말이 안 돼. 방벽 제대로 깔아줘. 개 모순이야 이거 방금.
근데 위도 나왔다.
위도우 한다고?
위도우 위도우 왜 내는 파라 위도우.
솜브라를 잘해야지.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얘네
<laughs> 라인이 나도 못했어. <laughs> 오, 형 이거 이렇게 이러 어, 야, 뭐야?
어, 뭐야.
이거 왜 타?
우와, 뒤집번.
어, 왜 타? 왜 타?
됐다.
총갈 총갈 총갈. 파르시 아니면 안 무서워. 파라.
나 초월, 나 평이라 초월 먼저, 평이라 초월 먼저 평.
끌게. 확인. 끌게.
응. 타이밍 맞춰서 좀 쏴라. 화강도 날리고. 아 진짜 센스 없는 사람들.
아, 위도우 필인데.
야, 여기 결계야 임마.
오른쪽 디바 오른쪽 디바 오른쪽 디바.
끈다.
야, 야, 나 원, 일 초 만에
아, 근데
길을 열었어요.
디바 이 개새끼 이거.
에
한명 바꿔.
방벽 막아줘야지 이 사람들아. 아니 오리사 골강 있으면 어떻게 해.
저희 궁극기가 이제 망치 있을 것 같고,
총갈.
우리, 우리 육궁이야, 육궁. 든다.
뭐 궁. 저희 방벽 없다.
총갈, 총갈. 오른쪽에 위도우. 죽지마.
응, 박을게, 이거.
총갈, 총갈, 총갈이야, 총갈. 필이긴 한데.
아, 저기 이제 포화 올 것 같은데?
자.
라인님, 라인님, 애들 어느 정도 모였을 때 수동기 깔아달라고 하면 바로 깔아드릴게.
저기 이제 포화 온 포화.
보아? 많은 것 같은데?
우리 산이, 우리 산이 빠져.
순간이동기 가동.
아이, 너 맞지 말라니까?
아니야, 우리 아까 좀 오케이.
맞으면 궁이 차잖아, 쟤네들.
아까 좀 팔아.
아니, 맞아주지 말라고.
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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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굉장히 좋은데? 이거 순간이동?
파라 필! 아, 씨발.
아, 우리 좆됐다.
내 뜻대로 움직여.
이것이 바로 율게.
순간이동기.
아, 얘네들 이번에 자폭음, 자폭오니까는 너프의 부시 지에서 찍어요, 이번에.
나 이거 궁 좀 채울게, 이거 순간이동기 좀 해줘.
나 안 움직일 거야, 이거.
오케이,
야, 너, 야, 기다려봐.
우리 산이 기다려줘, 아.
너 순간이동기 앞에다 깔아봐. 너 여기 그쪽 뭐냐, 그 자폭 기다리고 있다. 계속 그거 준비하고 있어. 자폭 날릴 때 내가 절로 갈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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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여기로 갈게.
회사 빨리 와. 회사 빨리 와봐.
야, 막아줘. 막아달라고. 막아달라고. 아, 진짜 이러면.
나 폭 왔다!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그렇지!
아, 나 씨발 왜 안 넘어가지? 아, 이거 상호작용 내가 설정을 안 했다. 쏘리.
어? 형?
상호작용 설정을.
아, 가뿐싸네.
아니, 아니.
야, 너 솔저해. 너, 너
형 앞에다
비벼 바로,
솔저해.
정확히.
비벼 바로, 비벼 바로.
비비지마, 비비지마. 아, 씨발.
아, 근데 진짜 지에서 진짜 집 끝에서 찍었는데.
잘했어.
아니, 정확히 형한테 찍어줬는데?
어, 잘했는데.
앞에다.
저지하십시오.
아, 진짜 타이밍 근데 저거보다 늦게 찍었으면 뒤졌어. 다 뒤졌어.
아니, 너 가지 말라고. 겐지궁 오잖아, 저러면은. 멍청아.
야, 우리 피 관리 좀 하자.
든다. 어.
디바 왼쪽 들어갔어. 봐줘. 디바 왼쪽 들어갔다고.
디바 왼쪽으로 돌았어.
디바 왼쪽 들어갔다고. 아니, 왜 궁 안 써?
이 초월 안 쓰는데?
아, 얘 못 비벼. 비비지 마 이거. 아, 비빌까 이거? 야, 이거 초월 쓰면서 가자.
비빌 수 있을 것 같다 이거.
초월 쓰면서 나가자. 어쩔 수가 없어.
어, 써, 써.
쓰라고 할 때 씀.
쓰면서 나가 나가 지금.
다필 다필 진짜 다필.
라인, 라인 보자.
라인부터 라인 봐봐.
이속 키고 잡아. 아까 저 자, 처음 잡던 잡아 이거. 빠져. 아나 잡. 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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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어머!
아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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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물. 나이스.
아, 걘 족같네.
와.
아, 이거 저 누냐 라인이 저 여기 여기 자리는 여기 잡아 일단은.
이걸 한다고?
자리는 여기 잡아. 저 뒤에 끌어. 끌면 돼.
영일이 보였네 보여?
끌어줘. 저거 라인이 저 밟으면 되거든. 쟤 밟으면은 겐지 같은 게 밟으면 라인이 밟을 준비해요.
아, 화물 근데 누가 밟고 있어?
저거 그냥 끌 끌면은 저 다 당기면 돼. 여기 잡아줘 여기.
그 야타가 올 거 알.
야,
뭐하냐.
와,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개피. 아, 개피네 진짜 개피네. 저 진짜 개피네.
안 아파 랭킹.
어 뭐야? 에바야.
안돼 이거 안돼 안돼.
설마 솔트 형이?
궁 왜 쓰냐 너는?
아, 근데
와, 아,
안 되는데.
초월이랑
이거 뺐어.
그래?
철 뺐어.
알았어.
초월파라고 뺨.
빠져봐 이거. 앞에서 못 막음. 자폭 썼고.
꺼져.
맞아. 빠져 빠져봐.
우와.
질풍참 없는데?
영나 자리해도 돼?
아니야, 너 솔저해.
이거 겐지 뭐야 이거?
뭐라고?
솔저 하라고. 여기 다리 깔아줘. 오리사야 오리사야 여기 깔아줘라. 앞에서 못 막아 이거. 다음 거 모아요. 상대방 궁극기 이거 겐지?
저기 초월이랑 초월 포화 빠졌고 나노겐지 빠지고.
된다.
자폭, 자폭? 아, 자폭도 빠지. 그냥 막 저기 망치밖에 없어.
반사 빠졌거든?
자폭 빠짐, 자폭 빠짐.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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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총갈 디바 잡어. 라인 붙어 이제. 빨리 붙어.
마뻥.
아, 파라 위에 잡어.
다 잡아.
우리 비트 오거든? 비트? 비트 찍어 이거 그냥 찍어. 오리사궁.
야, 이 개새끼들아. 다 덤벼. 그렇지, 이게 오리사지. 안 죽어 안 죽어 단단해지.
종료.
잘했어. 아, 존나 아쉽네.
아, 솔직히 시메트라 그 승동기 탔으면 할만했는데 아까 그거.
미안하다.
공수 변경.
야, 자폭 맞은 사람 있어? 아까 첫 번째 그 자폭 그거? 난 맞았는데 비트 받아서 안 죽었거든. 아, 뭐 상호작용 뭐 오로 돼 있는데 되지도 않아 이거.
뭐 할 거임?
아니 시메트라. 난 시메트라 맵은 시메트라를 공격을 한 번은 하고 안 되면 바로 뺐다.
음. 아, 아 이게 진짜 A 지점에서 개 신났었는데 진짜 너무 아쉽네.
아, 솔직히 A 지점 때 그 딜러님 그거 오리사 정면에서 딜러 타가 내가 순간 순간 이동기로 빨리 쳤는데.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니 그, 그 짓거리를 하지 말라니까. 상대방이 공이 찬다니까는. 그 맞으면은 그러다가
계획대로만 하면 승리는 우리 편.
아니 그거 뭐였지? 그거 오리사님이 그 앞에서 그거 막고 있길래 때리고 있길래 아 앞에 타고 오라고 순동기 깔았는데.
시작까지 삼십 초.
그리고 거기서 <laughs> 나랑 라인님이 타가지고 한 대씩 화, 라인님은 화강 나 우클릭 던지고 와가지고 궁 빨리 쳤어.
주말아 너 심해할 거야? 야 위도우 해 빨리. 빨리 이기게.
알았어, 바꿀게. 알았어, 알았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들을 내 거미줄에 초대해야지.
아, 설마 똑같나?
똑같다.
똑같아?
예, 똑같아요.
아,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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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바꿉시다.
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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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나 디바, 내가 디바고 원수, 아 원숭이 라인이 원숭이 하셈. 그 다음 파르시 이거 안아놓고 파르시 안아놓고 파르시.
형이라 너 메르시 해줘.
상대 상대 수비가 하나야 이거 할만한데?
딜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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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 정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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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님.
기다려봐. 하나 둘 셋 하고 들어가.
아니 나 이미 늦었어 이거.
오케이, 가, 이렇게 가자.
괜찮아.
오른 기다려봐.
이거 상대 수비가 없어가지고 겐지가
이거 오른쪽 일로 와봐. 오른쪽 일로 와봐. 아니 아니 씨발. 살려봐 살려봐. 못 살? 살려봐.
아 내가 필 빵빵.
매트릭스 없어. 기다려. 채워야 돼. 기다려봐.
여기 짤짤이 넣고 있을게 있어.
기다려봐. 갈 준비해. 이거 원숭이 뛸 준비야. 얘기한다. 하나. 아이 씨발.
어?
아.
아 미안.
아 존나 가분싸다 이거.
이거 이거 그냥 이거 지랄사 당했는데.
뭘 짤짤이를 뭘 짤짤이를 어떻게 해. 방벽이 이 방 두 방벽인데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궁극기 삼십 퍼센트야.
더 많이 채웠어. 이건 니 혼자 삼십 분 채우면 그게 되냐 그러면? 간다 이제. 하나 둘 셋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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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됐다. 뛰어 뛸 준비됐어.
바스 봐라 바스 봐라.
아 다이브!
아, 나 오리사 개핀데 저거.
달벤, 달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와우, 나이스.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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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씨. 大丈夫 씨발 와우.
이거 겐지 공원이야, 이거.
형이랑 그냥 나랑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앞에 잡는데 얘네들.
이거 이거 나 내가 다 켜올 테니까 파르시만 해봐봐.
죽지마.
오.
화물 밀고 있어요 지금. 가지마 봐요 지금. 어디 자리 잡. 이번에 나노겐지 해봐요.
쟤네 쟤네
나노겐지 나노겐지 다이브 하면서 해.
애들 어디 자리 잡는지 내가 확인할게.
나노겐지.
애들 정면에 잡았거든, 정면에 잡았거든 그냥.
상대 초월박, 상대 수비는 없어, 이거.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아, 초월 있겠다, 이거.
하나 둘 셋 걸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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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봐.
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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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음, 아, 초월 있었네. 개같은.
메르시 숨어.
뭐야.
좋아.
나 뺀다 그냥.
야, 메르시 발키리 짤, 메르시 발키리 짤, 메르시 발키리 짤.
아, 초월 있었네.
아, 이거 부조화 딱. 아, 우리 부조화 있나? 없네.
발키리 이번에 발키리 쓰면서 해. 기다려봐. 하나 둘 셋 하면
상대 발키리 없다.
왜 안에, 안에 있는데, 여기? 아, 잡고 가, 이거.
상대 발키리 키고 나 해가지고 깜짝이야 뒤졌어.
나 이거 내 매트릭스 키워줄 테니까는 매트릭스 포화 갈겨 이거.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가면 돼, 이거.
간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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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냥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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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발할라를 향하여.
아이 뭐야, 아이 씨. 바닥에 붙어 있었어. 일단 봤어. 상황에 매직 없어, 매직 없어.
난
아,
야, 메르시 못 보냐 메르시?
우와! 야타필, 진짜, 야타필.
아 아니 나 파라 나 파라 다 봤다 진짜 씨.
야, 나, 나 이거 상대 바로 앞.
와 나 아니 붙어 아니 왜 왜 몸으로 붙어서 쏘냐고 하나.
아니, 나 붙어가지고 들어가지고 들어가기 들어가기.
아, 야타필이었는데, 진짜로.
내 이번에 자폭 던질 테니까 해요 이번에.
야타 그걸 못 잡네.
아씨
상대 정면에 자리 안, 우리 상대 다른 데 자리 잡았는데?
어 이거 하자 봉치.
기다려.
아니 잡았다.
간다.
에, 겐지고 그대로인데, 이거?
하나 둘 셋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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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나이스, 각 잘랐다.
총알 하나.
뽕숭이, 그렇지, 다 밀쳐, 드리블해.
야, 메르시 공법 줘봐, 메르시 공법 줘봐.
아 이거 겐르시에 겐르시.
밀어 꼴려 그러면.
아, 정면에 바스 자르라고.
꼬아 꼬아요 꼬아.
잘랐는데.
이 꼬였어 이거. 들어가. 꼬를 핀다고?
어, 나이스 초월 뺐다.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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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쟤 혼자 도망갈 것 같.
아, 우리 겐지 자요.
힐벤이다. 나와볼래 이거 힐 안 돼.
야 메르시 저 가더라. 메르시 가도 저, 저 무시해 무시해.
봐.
아나 잡고 메르시 버려 저거 봐.
이거 그냥 힐 나한테 받아. 뽕 쏘기.
음, 잘했어.
메르시 주지마 이거.
이번에 나 갈겨, 다 갈겨. 라인 앞에 혼자인데 이거. 아, 와우. 개좆됐어요.
메르시 올라와, 메르시 올라와.
빠질게, 빠질게. 빠지면 돼, 빠지면 돼, 빠지면 돼.
이거 뽕 뺐다, 오케이.
이거 이거 뽕 뽕개는데 메르시 해도 되겠는데 이거. 상대 상대 수비가 없다 이거 게이드.
상대.
이거 뽕 채울 수 있잖아 이거.
야, 이거 간다 이제. 어디 있어? 하나, 둘, 셋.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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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나, 나 됐어. 저저저저저.
발할라를 향하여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카 가동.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야, 메르시 필.
라인 잡아 라인.
공격력
에, 라라라라.
나이스.
나이스.
다이브, 다이브, 다이조브 그냥.
공격당.
아, A 거치 완막했어. 개꿀잼이.
최고의 플레이.
여기서 여기서.
동시 처치. 전원.